이제는 조금 더 자잘한 것들, 많이 안 쓰이지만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을 좀 다뤄보겠습니다. 거품형 차트는 이제 3차원 자료, 3개의 자료를 표현하죠. X 값들, Y 값들, 그리고 거품의 크기. 근데 이게 시간이 겹쳐지면 이게 표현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움직이는 거품형 차트라는 것들을 쓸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그것들을 만드는 법도 설명되어 있고, 템플릿을 만들어 놨어요. 이제 뭐 엑셀 기능 좀 알아야 만들 수 있긴 한데, 뭐 vlookup 함수 이런 걸 좀 이용해야 되니까 어쨌든 그렇게 좀 안 다치고 만들어졌습니다. 거품형 차트를 좀 더 응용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동그라미가 완전한 구형의 입체 구형이거든요. 장식용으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잘라서 그림으로 만든 다음에 응용할 수도 있고요. 그림을 만들면 좌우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또는 이게 여러 자료가 있는데 이게 거품 사이즈가 자동으로 계산되거든요. 그걸 도형화 시켜 가지고 여러 자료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때 거품 차트를 응용하는 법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또 거품 차트를 어떨 때 쓰냐면, 한국, 미국, 일본이 있는데 뭐 인구가 있고 또는 뭐 이 색깔 자료가 있어 가지고 요거 두 개를 이제 엑셀 자료를 넣으면 바로 이 거품을 표현됩니다. 그럼 아, 중국이 좀 크구나, 미국이 고당 크고, 필리핀이 생각보다 크네, 영국도 꽤 크구나 라는 것들을 우리가 시각적으로 금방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차트죠. 버블 차트, 이런 걸 버블 차트라고 하는데, 이런 버블 차트도 있는데 그걸 쉽게 만들어주는 add-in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착각하면 이게 한번 마치 구슬처럼 움직여요. 움직였다가 다시 또 모양 바뀌고, 적당한 모양 하나 택해가지고 제시하면 되죠. 이 차트를 응용해서 뭐 기둥을 만들 수도 있고요. 피라미드와 사각기둥을 이용해서 만들고, 담배 원기둥을 이용해서 만들기도 하고, 차트를 응용한 도형도 꽤 쓸만한 게 있습니다. 다음 Sankey plot도 설명드려야겠네요. Sankey plot은 이게 흘러가는 어떤 도예요. 에너지가, 태양 에너지가 있고, 뭐 무슨 원자력 에너지가 있는데 일부가 전개 쪽으로는 전기 에너지 바뀐 거고, 이건 열 에너지 바뀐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에너지가 흘러가는 거를 이제 보여주는 때 적당한 겁니다. 파워포인트에 있는 도형을 활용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엑셀에서 자료를 정리한 다음에 인터넷에 탁 올리면 인터넷에 바로 이 그림을 그려줍니다. 색깔을 지정해 주기도 하고, 뭐 이게 드래그해서 움직이면 위치도 바뀌기도 하고, 이런 데이터 플로우 차트가 있는데 요것도 만들어주는 법을 제가 설명해 뒀습니다. 조금 복잡합니다. 네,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무슨 이제 만약에 자유도가 아주 높은 요 같은 경우는 거의 자유도가 한정되어 있어요. 와서 다음 칸 가고 다음 칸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간다. 이게 한정되어 있는 그런 자료거든요. 이런 것들은 그냥 인터넷을 이용해서 엑셀과 인터넷을 이용해서 하면 되고, 그게 잘 안되는 그런 것들은, 자유도가 높은 이런 것들은 파워포인트에서 도형을 합치고 뭐 전편집하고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좋고, 그라데이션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들 수 있는데 이것들도 방법을 제가 설명해 뒀습니다. 이거는 이제 수작업을 많이 해야 되죠.
그 다음에 또 필요한 이제 하면 좋은 게 이제 엑셀 기본 기능은 아니지만 3차원 산점도라는 게 있습니다. 산점도가 이제 3차원 공간에서 있는 거죠. 이제 3차원 자료를 표시하는 것이 이제 거품 버블 차트가 있는데 거품의 사이즈로 Z축을 표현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표현하다 보면 버블이 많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몇 개밖에 안 들어가요. 너무 많으면 이제 오히려 정보가 흐려지잖아요. 그 3차원 요런 자료가 있을 때 이거를 3차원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쭉 빙 돌려볼 수도 있고요. X축, Y축, Z축을 돌려볼 수도 있고, 이렇게 각 평면으로 XY 평면, Z 평면으로 정상을 내렸기 때문에 이 두 자료만 보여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뭐 점 하나만 강조해서 표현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add-in이 있습니다. 소개해뒀고요. 요거는 밀도 함수인데, 밀도 함수는 사실 히스토그램이랑 같은 거예요. 이제 인구의 뭐 수능 성적의 분포 있는데, 도수 분포가 많이 있으면 이게 조각이 아주 많으면 차라리 조각으로 그릴 게 아니라 막대기로 그릴 게 아니라 밀도 함수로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그것이 이제 밀도 densitogram이고, 그런 점들 자료를 넣으면, 점 자료를 넣으면 알아서 이렇게 밀도 함수를 그려주는 이제 add-in이 있습니다. 그 add-in을 이제 넣는 거죠. 인구 나이를 쫙 넣으면 나이를 이렇게 탁 바꿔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것도 이제 소개해뒀으니까 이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 add-in이고요.